오늘 분석해볼 자료는요, 아주 흥미로운 한국 기업 SK케미칼에 대한 심층 리포트입니다. 이 회사가 이 치열한 화학업계에서 어떻게 자신만의 견고한 성을 쌓아 올렸는지 그 비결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죠. 자, 시작부터 아주 강력한 한 문장이 나왔습니다. 애널리스트가 전망하길 2026년에도 re-rating이 계속될 거라는 겁니다. Re-rating이 뭐냐면 시장이 아, 이 회사는 우리가 알던 그 회사가 아니구나 하고 기업의 가치를 완전히 다시 평가해서 주가를 한 단계 위로 올려주는 걸 의미하거든요. 이건 단순한 예상을 넘어서 이 회사가 근본적으로 달라졌다는 확신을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그 확신은 바로 이 숫자에 담겨 있습니다. 새롭게 제시된 목표 주가 10만 원, 현재 주가보다 훨씬 높은 수준이죠. 그렇다면 당연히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도대체 뭘 믿고 이렇게까지 강력하게 자신하는 걸까요? 애널리스트가 보는 자신감의 근거는 바로 이 세 가지 핵심 기둥입니다. 이 세 개의 엔진이 서로 맞물려 돌아가면서 회사의 성장을 이끌고 있다는 건데요. 하나씩 한번 보시죠. 첫째는 회사의 뿌리이자 현재를 책임지는 코폴리에스터 사업의 압도적인 힘. 둘째는 이제 곧 본격적으로 돈을 벌어다 줄 멀티 유틸리티라는 신사업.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래 먹거리인 화학적 재활용 사업의 확장입니다. 이 중에서 오늘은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엔진, 이 코폴리에스터 얘기를 아주 깊게 파고들어 볼 겁니다. 바로 이 코폴리에스터 사업이 SK케미칼의 경제적 해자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해자라는 게 옛날에 성주위를 파놓은 물길 아시죠? 경쟁자들이 감히 넘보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독점적인 경쟁 우위를 말하는 건데, 이 리포트는 SK케미칼의 해자가 얼마나 깊고 넓은지를 아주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코폴리에스터, 이름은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명품 플라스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그런 페트병 플라스틱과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고부가가치 특수 소재예요. 훨씬 투명하고 화학물질에도 강하고 내구성도 좋아서 보시는 것처럼 고급 화장품 용기나 의료기기처럼 비싼 제품에만 쓰입니다. 자, 그럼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죠. 아니, 이렇게 경쟁이 치열한 글로벌 화학 시장에서 도대체 어떻게 한 기업이 자기만의 영토를 지키는 철옹성을 쌓을 수 있었을까요? 그 비밀은 의외의 곳에 있었습니다. 바로 생산 방식의 차이였죠. 이 비유가 아주 기가 막힌데요. 한번 베이킹에 비유해 볼게요. TPA 공정은 케이크 믹스 같은 겁니다. 누구나 쉽게 대량으로 똑같은 케이크를 만들 수 있죠. 전 세계 대부분의 페트병이 이렇게 만들어져요. 반면에 SK케미칼이 고수하는 DMT 공정은 훨씬 다루기 까다롭지만 다양한 종류의 빵을 만들 수 있는 장인의 특제 밀가루 같은 거예요. 바로 이 복잡함이 다른 회사들은 못 만드는 특별한 코폴리에스터를 만드는 핵심 기술이 된 겁니다.
사실 역사를 보면 진짜 재밌어요. 원래는 모두가 이 DMT 공정을 썼습니다. 그런데 80년대에 더 효율적인 TPA 공정이 나오니까 대부분의 기업들이 그쪽으로 갈아탄 거죠. 그 결과 전 세계적으로 DMT 생산 설비는 거의 사라졌고 정말 소수의 전문 기업만이 이 기술을 유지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희소성이, 남들이 다 버렸던 그 기술이 지금 SK케미칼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된 겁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명확해지죠. 현재 DMT로 만드는 제품의 70%가 바로 이 고부가가치 코폴리에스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DMT 시장 자체가 그냥 특수소재 시장이 되어버린 거예요. SK케미칼의 전역이 옳았다는 게 이 데이터 하나로 증명되는 순간입니다.
그럼 왜 다른 회사들은 이걸 쉽게 못 따라할까요? 첫째, 수십 년간 쌓아온 생산 노하우, 그 레시피가 없으면 안 되고요. 둘째, 핵심 원료인 DMT를 외부에서 구하는 것 자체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셋째, 만약 새로 공장을 짓는다고 해도 돈이 1조 원이 훌쩍 넘게 들어요. 그리고 넷째, 그 돈을 회수하는데 10년 이상이 걸립니다. 이건 뭐 사실상 새로운 경쟁자가 나타나기 힘든 구조인 셈이죠. 자, 이렇게 기술적으로는 아무도 넘볼 수 없는 성을 쌓은 SK케미칼이 이 세계 무대라는 체스판 위에서는 과연 어떻게 움직였을까요? 그 전략적인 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런데 2025년 9월 예상치 못한 변수가 터집니다. 가장 큰 시장 중 하나인 미국이 갑자기 높은 관세를 부과하기 시작한 거죠. 회사 입장에선 분명한 위기였습니다. 하지만 SK케미칼은 이 위기를 정말 영리하게 기회로 바꿔버립니다. 이게 관세를 부과받기 전인 2024년 말의 매출 구조입니다. 보시면 미주와 유럽 비중의 29%로 꽤 높았죠. 이때만 해도 서구 시장에 대한 의존도가 상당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관세 부과 이후의 모습입니다. 불과 1년도 안 돼서 미주, 유럽 비중이 18%로 뚝 떨어지고 대신 중국과 아시아 비중이 극적으로 늘어났죠. 이 변화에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숨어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미국 시장을 잃어버린 게 아니었어요. 오히려 미국에 팔던 범용 제품 대신에 중국과 아시아 시장의 화장품이나 가전제품 같은 훨씬 더 비싼 고부가가치 제품 판매에 집중하는 전략적 전환을 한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이익이 더 많이 남는 시장으로 옮겨간 셈이죠.
자, 이제 이야기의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춰볼 시간입니다. 이러한 기술적 해자와 영리한 전략적 전환이 과연 실제 숫자로, 즉 재무적 성과로 어떻게 이어졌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이 그래프 하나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2024년에 452억 원 적자를 기록했던 회사가 2025년에 흑자로 돌아서고 2026년에는 무려 1261억 원의 영업이익을 낼 것으로 전망됩니다. 물론 여기에는 아까 말씀드린 신사업과 재활용 사업의 기여도 포함되어 있죠. 바로 이 극적인 turnaround가 애널리스트가 re-rating을 외치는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표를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매출액이 꾸준히 증가하는 가운데 영업이익률이 마이너스에서 2026년에는 4.8%까지 개선됩니다. 외형 성장과 수익성 개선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아주 이상적인 그림이 그려지고 있는 거죠.
오늘 분석의 핵심 세 가지로 딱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기술력으로 만든 강력한 해자. 둘째, 위기를 기회로 바꿔버린 놀라운 전략적 유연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스토리가 결국 숫자로 증명되는 확실한 turnaround라는 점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더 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점점 더 많은 제품들이 평준화되고 결국 가격 경쟁으로 치닫는 이 세상에서 과연 이렇게 한 우물만 파는 스페셜티 전략이 계속해서 최고의 자리를 지킬 수 있을까요? 이 SK케미칼의 사례는 그 가능성을 보여주는 아주 흥미로운 증거가 될 것 같습니다.